유명한 사회학자인 커밍웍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현대인이 성공하려면 지식과 지능과 기술은 절대 요소다 라는 말, 말을 했습니다. 지능, 머리가 좋은 거죠. 지식, 많이 아는 거죠. 기술. 그리고 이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또 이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은 네 번째다. 네 번째는 아, 태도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태도, 어, 자세, 영어로 하면 attitude. 예. 어떤 상황과 어떤 여건에서 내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내가 어떤 태도로 임하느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오히려 지능과 지식과 기술보다 그 자세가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구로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혹시 내게 주어진 환경에 대해서 얼마나 어떤 한탄하며 또는 불만을 가지고 살고 계십니까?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또는 우리 집 형편에 대해서, 아니면 나와 가족들의 건강에 대해서, 아니면 자녀들 문제, 아니면 나의 연약함과 나의 게으름, 아니면 나의 반복되는 죄, 뭐 등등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행복하든 불행하든 중요한 것은, 결정하는 것은 바로 나의 삶의 자세에 있다. 이렇게 커밍웍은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커밍웍이 얘기하고자 했던 것은 결론적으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이것입니다. 의식이 달라지면 세상이 달라진다. 내가 어떤 자세로 어떤 태도로 나의 의식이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내가 발을 딛는 그곳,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 이것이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르게 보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는 우리가 잘 아는 야곱이 등장합니다. 이 야곱은요, 한평생 복을 추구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이 야곱에게 있어서는 복을 추구하며 살았지만 그 어떤 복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복 받을 어떤 자세도 어떤 태도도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의 성격 또한 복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의 생각 또한 복을 받을 수 없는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야곱은요, 마마보이였어요. 그냥 엄마의 치마폭에 쌓여 있었습니다. 이 야곱은요, 형 에서와는 다르게 정말 남자답지도 못했습니다. 간사하고 거짓말하고 정말 정말 욕심이 많은 그런 사람이 바로 이 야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복을 받기에 합당하지 않았던 그런 삶의 자세, 삶의 태도로 살았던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 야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께서 계속 만지시고 다듬어 주시고 만나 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이 야곱은 결국 복된 자의 위치에 올라갔고 마침내 열두 지파의 자손들에게 한 명 한 명 그 열두 명의 자녀들에게 복을 물려주는 진정한 복의 근원이 이 야곱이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그 복의 출발점이었던, 복의 근원이 되었던 이 야곱이 그런 야곱으로서의 변화되어져 가는 첫 출발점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 이전의 야곱과 오늘 본문 말씀 이후의 야곱은 완전히 변화된 야곱입니다. 물론 창세기 삼십이 장 삼십삼 장에 가서 한 번 더 또 뒤집어지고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지만 그 변화의 첫 출발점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야곱은 팥죽 한 그릇에 형 에서를 속이고 그 장자권을 사고 또 아버지인 이삭을 속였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이삭을 속이면서 축복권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로 야곱은 에서의 분노를 피해서 가나안 여인을 아내로 취하지 말라라고 하는 아버지의 명령을 듣고 어, 결국에는 고향 브엘세바를 떠나서 밧단 아람, 즉 하란으로 떠나게 되는, 아니 도망가게 되는 그 도망자의 삶이 되었습니다. 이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는 약 팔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몇 날 며칠 몇 주를 가야 되는 먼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야곱이 도착한 이 광야는 야곱이 살던 브엘세바에서부터 약 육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이곳에 야곱은 하루 만에 달려왔습니다.
육십 킬로미터를 하루 만에 달려왔습니다. 우리 군대에 가면요, 군인들이 이 배낭을 메고 어, 하루에 주파할 수 있는, 행군해서 갈 수 있는 거리가 기본 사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런데 이 야곱은 육십 킬로미터를 하루 만에 왔습니다. 이 뭘 의미할까요? 그만큼 이 야곱은 급박하게 그리고 어, 죽을 힘을 다해 도망을 쳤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말 급한 마음을 가지고 두려움에 떨면서 그렇게 도망을 쳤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일 절 말씀 시작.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거기서 한 곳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아멘. 해가 지고 들녘에 유숙하려고 돌을 하나 취해서 베개를 삼아 누워서 잠을 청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사실 이 야곱은 형 에서와 달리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외부 활동보다는 어머니인 리브가와 함께 장막에 기거하고 집안일 돕고 이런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혼자 머나먼 광야에 어둑어둑한 어둠이 몰려오는 그곳에 있습니다. 이 야곱의 마음과 이 야곱의 지금 몸은 어땠을까요? 그 칠흑 같은 어둠에 너무 두렵고 너무 피곤하고 너무나도 이 막막한 현실이죠. 야곱은 춥고 배고프고 그리고 외롭고 또 불안함 속에서 잠을 이렇게 청할 때 자신의 처지가 지금 이렇게 될 줄은 아마 꿈에도 몰랐을 것입니다. 뭔가를 얻어보겠다고 몸부림을 치고 완벽한 계략으로 두 사람을 속여서 성, 자기가 원하는 바를 얻은 듯 성취한 듯 그렇게 보였지만, 그러나 결국 지금 현재의 이 야곱은 광야에 혼자 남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산상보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마음이 가난해지면 하나님을 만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던 것과 의지했던 것들 다 내려놓고 나에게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내 곁에는 아무도 없다 라고 생각할 때 그때 하나님 한 분만이 결국 내 곁에 계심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 만날 수 있는 순간이 바로 고독한, 혼자 남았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때입니다. 가장 애통해 할 때, 그때 하늘문이 열리는 것이지요. 그래서 야곱은 이렇게 고독하고 두려움과 혼자 있는 외로움 속에 있을 때 바로 이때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늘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아멘. 꿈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계시하는 여러 방법 중에 하나의 방법입니다. 야곱은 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을 봅니다. 사닥다리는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그런 다리로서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늘의 하나님과 땅의 야곱, 이 야곱이 서로 이어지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천사들은 하나님이 거기 계시고 하나님이 자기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고 계심을 의미합니다. 야곱은 사닥다리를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 천사를 볼 때 그 위에 계시는 하나님을 보고 또 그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듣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두 절을 우리 연속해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 주셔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사실 말씀을 통해서 보면 야곱이 자기가 직접적으로 만나는 하나님은 지금 이때가 처음입니다. 야곱이 경건한 아버지와 또 그 어머니인 리브가 밑에서 얼마나 하나님에 대해서 교육을 받고 하나님에 대해서 말을 많이 듣고 또 번제를 쌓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마다 얼마나 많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겠습니까? 수많은 제사를 드렸을 것입니다. 수도 없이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자리는 바로 이때가 이때가 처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오랫동안 하나님을 믿었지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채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형식적인 신앙생활이 될 수밖에 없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 그것을 넘어서서 그분을 직접 만나서 그분을 만나는 그런 놀라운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진짜 복인 것이지요. 그래서 이 야곱은 그 장자, 그 속여서 장자권을 받고, 그 속여서 장자권을 사고 아버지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받고, 그것이 축복의 시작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이 시간, 이 자리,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이 야곱에게 있어서는 진짜 축복의 시작인 것이죠. 사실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그전에는 하나님이 야곱에게 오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야곱에게 야곱과 늘 함께 하셨고 이미 오셨지만 야곱은 하나님을 몰라봤을 뿐입니다. 광야에 있을 때 비로소 이미 와 계신 그 하나님을 이 야곱은 바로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십육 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과연 여기 계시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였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은 집을 떠나서 외롭고 고통스럽고 극한의 상황에서 그제서야 하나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야곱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여기 계신 분, 나의 하나님이신 것을 야곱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야곱은 아무것도 제대로 한 적이 없습니다. 무언가를 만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야곱을 찾아오셔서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실 때 그 약속의 선언을 이 야곱은 듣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임마누엘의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모든 약속을 다 이룰 때까지 결코 너를 떠나지 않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야곱에게 이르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우리는 담대하게 세상에 빠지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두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나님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아멘. 야곱이 꿈을 꿨습니다. 꿈 가운데 환상으로 봤죠. 그리고 깼습니다. 이 야곱이 꾼 꿈은요, 개꿈이 아니에요. 진짜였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하나님이 여기 계신데 내가 몰랐구나 말합니다. 여러분, 삶의 변화는 바로 이때 옵니다. 지식이나 깨달음이나 물질이나 어떤 교육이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도 범죄를 저지르는 데 있어서 배운 사람 못 배운 사람 가리지 않습니다. 돈이 있고 없음을 가리지 않습니다. 많이 배웠다고 좋은 대학 나왔다고 사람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과의 만남이 사람을 변화시킬 뿐인 것이지요. 이 야곱은요, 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십칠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야곱이 제일 처음에 한 말은 두렵구나 있습니다. 두렵도다. 정말 두렵다. 이것은 무섭다라고 한 그냥 단순한 그런 뜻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시고 그 크신 영광, 그 능력, 그것을 보고 이 야곱에게 경외감이 생겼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신앙인의 진짜 바른 태도는요, 이 경외감입니다. 신앙인은, 이 믿는 사람은요, 절대로 방자히 행하지 않습니다. 믿는 사람은 결코 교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경외하심을 목격한 사람은 결코 목이 뻣뻣해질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을 정말 만난 사람들은 그 마음에 거룩함이 있고 함부로 말하거나 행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그 형용할 수 없는 두려움과 경외감, 이것이 바로 사람으로 하여금 거룩한 예배를 드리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런 경외감을 가지고 우리는 영광을 그분께 돌려드리며 그분께 찬양하며 그때 이것이 진짜 예배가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구로제일교회 성도님들은 정녕 하나님을 향한 그 경외감을 가지고 그분 앞에 조용히 그리고 한없이 낮아지며 겸손한 모습으로 이 시간 예배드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야곱은 어떻게 합니까? 그 경외감을 가지고, 그 두려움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만난 그 놀라운 은혜를 가지고 이 야곱이 어떻게 합니까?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같이 읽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시작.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아멘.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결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과거의 삶과 달라진 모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로마서 십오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주님을 만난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것이죠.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그 사울의 심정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예배를 드리지만, 기도는 하지만, 그러나 과거처럼 변화되지 않고 계속해서 똑같이 삶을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실제로 그분의 성령과 보혈, 그분의 능력과 은혜 가운데 들어가는 일이 극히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곱은 해 뜨기를 기다리다가 해가 뜨자마자 지난밤 만난 그 하나님에 대한 감동, 그 감격, 그 기쁨, 그 충격, 그걸 견딜 수가 없어서 자기가 베고 잤던 그 돌을 세워서 기둥을 세우고 기름을 붓고 그곳을 벧엘, 하나님의 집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야곱은 하나님을 만난 이 기쁨과 감격과 이 은혜를 가지고 예배와 찬양으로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만나 진정으로 우리도 삶의 변화가 겉으로 좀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진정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만남으로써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말씀을 좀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야곱은 내어 쫓기듯 광야로 내몰렸습니다. 그러나 그 광야에서 야곱은 불평하고 원망하고 막막했던 그 광야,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며 정말 낭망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가운데서 야곱은 인생 역전을 이루게 됩니다.
보잘것없고 약점투성이며 정말 그 삶의 태도가 형편없었던 이 야곱은 아무것도 기댈 것 없고 바라볼 것 없는 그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여러분, 광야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광야의 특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길이 없다는 겁니다. 광야에는 길이 없습니다. 광야와 같은 이 세상, 잘 살 수 있는 정말 많은 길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남들이 가는 그 길을 따라가면 우리가 탄탄대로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길에는 진정 참된 진리를 가르치며 영원한 생명으로 안내하는 길은 없습니다. 두 번째 광야의 특징은요, 물이 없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없습니다. 광야에는 없습니다. 이 세상은 정말 많은 물이 있어서 그것으로 우리가 살고 그것으로 우리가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를 소성케 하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수, 그것은 그곳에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계신 이곳, 그곳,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이 정말 너무나도 힘들어서 여기가 광야구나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그 광야, 광야에 소망이 없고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그 광야에는요, 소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길도 없고 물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 광야에 무슨 소망이 있고 무슨 희망이 있습니까? 세상적으로 보면 정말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 안에서 보면 그 광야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광야를 대하는 우리의 삶의 태도, 이 attitude가 중요합니다. 의지할 것 없는 바로 그곳, 광야. 그 광야는요, 인간의 모든 업적은 사라집니다. 그 광야에는요, 오직 하늘만이 보입니다. 높은 빌딩도 금은 보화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곳, 바로 광야입니다. 그 광야에서 우리는 고독해집니다. 그 고독 속에서 우리는 나 자신을 살펴보게 됩니다. 덕지덕지 붙였던, 나를 치장하고 나를 포장했던 그 덕지덕지 붙었던 그 수많은 거품들은 쫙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직 이 자아, 이 근본, 내 실존 하나만 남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찾는 그곳, 광야이지만 하나님을 찾는 그곳, 바로 그곳이 바로 벧엘입니다. 모든 것이 사라지고 고독하고 하늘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 광야에 있지만, 그러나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서 정말 나의 하나님이 여기 계시구나, 여기 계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그 고백이 튀어나온다면요, 그러면 그곳은 더 이상 광야이지만 더 이상 광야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는 벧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현실 인식이 달라지는 거예요. 완전한 태도의 변화, 태도의 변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거기서 문이 열리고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이 바로 나를 위해 허락하신 축복의 현장이라는 우리의 태도가 정말 정말 필요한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말씀하시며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나를 떠나지 않고 항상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지키시겠다 하시는 바로 지금 나와 여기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 축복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시는, 그리하여 여호와 니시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그곳에 승리의 깃발을 꽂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야곱과 같이 보잘것없고 연약한 저희들이지만 그러나 그 광야에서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너와 함께 하겠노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와 우리가 광야 같은 이 세상에 살아가며 경험하며 맛보며 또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그 주님만 바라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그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